<laughs> 우와.
정확히 기억나.
정확하게.
진짜?
오늘 쌤 여진이 쌤 닮아가는 것 같아요.
네?
저 여기 이거 나 이거 문제 어디 낸지 알아요, 저.
여기 문제 보면 이거 어기에 어기 있어 자꾸 이래요.
아, 내가 저 문제 최근에 풀었단 말이야.
대단한 오른쪽 페이지 맨 위에 있어요.
우와.
오늘 문제집 있나 봐.
너희 다 지원햄화가 되어가는 거니?
이게 이게 이게
이 나중 가면은 나무장 어, 선생님 이거 문제 야무져요 막 이러고 막 나한테 그러지 않겠지? 갑자기 어 이거 좀 무서울 것 같아.
야, 갑자기 시험지 들고 와서 쌤 이거 문제 진짜 야무져요 이랬어.
네, 저기 그 시나모롤 저 뒤집어놓은 거 누구냐? 정말 정말 다 뒤집었네. 얼굴도 안 보이고 뭐 얼굴 나오고.
아니야. 아 진짜 제발.
어제 고일이가 한 걸 수도 있잖아. 어제 그 어디 어기 자리 안 나온 거 근데 고일이면은 승주밖에 없는데.
아니야.
<laughs> 어?
제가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어제 좀 영 집중을 못 해가지고 오늘 이거 다음에 광남고 일이야. 다음 주 수요일 수업을 뺐어. 시험 공부하라 그러고 앞당겨서 하기로 했거든. 자, 이거는 얘를 에이치엑스로 바꿔놓으면 조금 더 편해서 얘가 의미하는 거를 에이치엑스로 바꿔놓으면 얘가 뭘로 바뀌냐면 얘는 에이치엑스로 바뀌고요. 얘는 에이치이로 바뀌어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이니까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이게 F A H prime E.
H prime 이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H prime 이는 뭐냐면 얘를 미분한 건데 이거는 두 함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곱의 미분을 사용을 해서 F prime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F prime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 더하기 이 곱,
사 아니에요? G E예요.
곱하기 사.
네.
어, 그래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팔이어서 답이 오.
오. 와, 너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나 진짜 열받아. 진짜 킹받아.
야무지지 않아.
그러니까 맞을 수 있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십 번.
십 번, 십 번.
번.
십 번 왜? 내가 아까 다 알려줬잖아.
십 번 사 번인데?
아, 삼 번인데.
자, 얘는 나머지가 나와 있지 않은데 나머지가 언급이 되어 있지 않으면 나머지가 없는 게 아니라 안 알려준 거야.
예,
<laughs> 괜찮니? 어, 안 알려준 거야.
예.
그래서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라고 나와 있고
이 문제 나왔어.
네.
나머지가 이 차식으로 나누면 무조건 일 차식이야.
아, 진짜 저거 안
네.
이렇게 놓고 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왠지 이것 때문에 일을 대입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laughs> 같이 들을래 지금?
썼어. 네.
<laughs> 어, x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여기는 오가 돼요.
네.
일 나오면 다 사라지면서 여기다가 일을 대입한 a 플러스 b가 나오게 돼서 우리는 a 플러스 b가 오라는 깔끔한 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고 이 순간 왠지 연립방정식, 어, 왠지 미분? 그래서 미분을 해요. 왠지 일단 선생님이랑 이거를 할 때 미분을 했던 것 같다.
뭐?
난 무조건 이 문제를 미분으로 풀었거든.
아, 이거 미분 너무 힘들어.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아니,
쌤, 근데요, 풀 때 굳이 그 곱미분 해야 돼요? 어차피 다 사라질 텐데.
아니, 안 쓰긴 하는데 혹시 문제에 함정이 있을까봐 난 다 쓰기는 해. 다, 다 썼어. 다 썼는데 혹시라도 문제에 함정이 있을 수 있어서 난 다 쓰는 편이고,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서 얘도 미분을 해야 돼요. 어, 얘도 미분을 해서 a만 살리고 왠지 a, x에다가 일을 대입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해서 x에 일을 대입을 하면 여기는 구
맞아요. 네. 일.
구.
날아가고 날아가고 얘만 남아서 a가 구가 돼요. 그럼 a가 구가 되면 더해서 오라 그랬으니까
네, 그거까지 보였는데?
이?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아니, 보였는데, 그것도?
근데 이렇게 하고 뭐 해야 되지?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하게 되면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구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어?
네.
어?
넘겨.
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난 여기까지를 다 쓴 거야.
맞아.
이제 얘가 큐 이를 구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x에 이를 대입을 해요.
어, 어,
헐.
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 여기가 천이십칠이 나오고요.
진심했어, 얘?
맞아, 진짜?
어?
진심이었어요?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얘가 일이 되면서 큐 이만 남아요.
나 몰랐어. 아, 나 이에이를 썼다, 이거.
그 여기다가 이 대입하면 플러스 십팔 마이너스 사. 그럼 큐 이 플러스 십사인데 십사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큐 이는 천십삼이 되는 거죠.
천십삼.
아, 열받네.
이렇게.
쌤, 이의 십 제곱이 천십.
천이십사. 일공이사.
이십사예요?
천이십사.
야, 뭐냐?
삼십 했네.
너 그럴 줄 알았다니까.
아, 진짜 아깝다.
나는 천, 일공이사가 내 친구 생일이라서
나도 왜?
십이 번 맞았어.
나 나올 수 있는데?
십이 번 맞았네.
이렇게.
몰라?
짱나.
그 몰라?
십이 번?
짱나.
십이 번, 십이 번.
너 내 쫀심을 상하게 하지 마.
어?
뭔가 생략이 많이 된 것 같은데.
어디가?
아니야.
왜? 뭐? 설명이? 나 말고?
소리가.
내 거?
네. 왜, 왜요?
몇 번째 줄이 궁금한데?
큐엑스로 바꿨는데.
아니야, 묶을 필요 없어. 어? 여기를?
네.
이건 큐엑스고 얘는 큐 프라임 엑스라서 달라. 이거 묶어주면 안 돼.
맨 위에 거.
맨 위에 거를 큐엑스를 어떻게 묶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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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어인정.
아니야, 아니야. 이거 무조건 나머지 정리 문제는 큐엑스만 남기는 게 문제. 아, 큐이 때문에 딱 했구나.
네.
월척이다. 여기서 <laughs> 큐엑스만 남기는 게 아니라 일단은 여기서 나머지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나머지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먼저 놓고 시작을 했어야 돼.
저기다.
그렇게 해서 무조건 여기서 제일 복병은 얘 큐엑스이기 때문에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 얘를 영으로 만드는 작업을 먼저 해줘야 돼요. 그래서 x에다가 일을 대입을 해서 여기서 힌트를 얻은 순간 오? 이거 왠지 연립방정식의 냄새가. 그래서 이제 이거를 미분으로 들어가는 거야.
네.
어, 어. 그렇게 해서 미분한 다음에 또 x에다가 일을 넣게 되면 a가 나오게 되거든.
네.
그럼 여기 식을 통해서 b도 구할 수 있어.
네.
그래서 여기를 완성을 했어.
네.
근데 어차피 우리가 원하는 건 큐엑스를 원하는 게 아니라 큐이를 원하잖아. 그래서 바로 x에 이 넣으면 돼.
아.
어, 큐엑스를 원하는 게 아니라 큐이를 원해서 뭐하니?
후드티 끈으로 싸우는데요? 이거 끈으로 이거 하는데. 십이 번. 자,
십이 번대 존나 켜가지고.
아, 십이번 진짜 딱 알면은 딱 보여.
이 번 좀 기특하다 근데.
아,
자, 일단은 첫 번째 줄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가 분명히 있을 텐데 에프엑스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죠.
네.
에프엑스가 어떤 애야?
이엑스 제곱
이 차, 이거 이 창조.
어, 에프엑스가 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하는 애고 그 다음에 뭔지 모르니까 일단 이렇게 놨어요.
제곱에서
네.
어, 우린 늘 이렇게 하니까. 근데 내가 얘기했지, 다항함수는 무조건 연속이야. 근데 이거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가 분모가 없으면, 루트가 없으면, 완전 깔끔하면 이건 무조건 연속이에요.
그래서
근데 얘가 지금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이 되게끔 만들어달래.
네.
그럼 이거를 곱해서 연속이 돼야 되는데 에프엑스는 이미 무조건 연속이야. 그럼 만약에 얘가 연속이 지금 되고 있지 않은 형태라면 이 지엑스 때문일 거야. 그러니까 지엑스를 보니까 지엑스가 삼으로 갈려있어. 갈려있어? 좀 말이 좀 잔인해 보이네. 갈, 아, 분리되어 있어.
분리돼요.
그래서 어, 삼으로 분리되어 있어서 얘가 어떻게 할 거냐면 삼일 때, 얘가 삼일 때가 지금 문제인 거니까 이거 자체를 삼을 기준으로 연속인지를 볼 거예요.
나눠졌어.
나머지는 이미 연속일 거야. 이미 연속인데 얘가 지금 삼에서 문제가 생긴 거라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연속임을 알아보는 방법 첫 번째 함수값. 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다가 삼을 대입한 에프 삼 지 삼이 함수값이 될 거예요. 근데 에프 삼 지 삼인데 에프엑스에 삼을 대입하면 삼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십팔이 돼요. 근데 지삼은 어차피 일 아니야? 여기 끝이야. 이게 함수값이야.
우와. 지삼이 왜 일이에요?
설
아, 네.
x가 삼일 때 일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보는 게 극한값이야. 극한값을 보는데, 자, 여기서 일단 난 처음에는 이렇게 쓰긴 했어. x를 삼의 우극한으로 보내는 이었는데 얘가 어차피 우극한, 좌극한 둘 다 얘를 볼 거잖아. 그래서 우극한으로 굳이 할 필요가 없고요. 극한값만 봐도 돼요. 왜냐면 원래 우리가 했던 이유는 x가 삼보다 클 때랑 작을 때가 달라서였는데 이건 똑같은 거 쓸 거랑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곱했어. 그러면 나는 얘하고 얘를 곱하게 될 거예요. 그럼 얘가 분모로 들어가고
네.
얘가 분자로 들어갈 거 아니야? 이엑스 제곱 얘가.
많이 봤어.
왜요?
아,
이거 둘이 곱해달라 그랬잖아. 내가 보는 거는 지금 에프엑스가 아니라 둘을 곱한 거에 대해서 연속임을 보이고 있으니까. 둘을 곱하게 되면 이렇게 될 텐데 극한값으로 보내면 이렇게 됐어. 자, 근데 여기에서 분모가 어디로 가?
영,
영.
그럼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
근데 분자에 삼 넣으면 얘잖아. 그럼 얘는 영이 돼야 돼.
미쳤나.
아, 그, 어.
아,
근데 결국은 에프 삼을 넣으면 결국은 얘 아니야?
네.
네.
답이 영이야.
엥? 에?
네?
얘가 문제에서 에프 삼을 원하잖아.
와.
에프 삼이니까 삼을 넣어봐.
와, 그렇게 간단하게 나올 수 있는 거였어요?
어, 삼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십팔이 얼마냐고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 근데 그 영이라고 나와 있어. 답이 영이야.
와, 와.
<laughs> 대박이지.
저 그거, 저, 그,
사실 나는 이거를 다 했어.
저 다 구했어요, 저도.
어, 나 다 구했어. 나 다 구하고 나서 답을 구하고 나니까 왜 답이 영이지?
저도 다 구했어요.
하고 보니까 한 두 번째 줄에 써놓은 게 이미 있더라고.
<laughs> 교탁을 한번 탁 내리치고 아!
아,
그 생각을 했어요. 근데 원래 만약에 얘가 에프 삼이 아니라 에프 이, 에프 일 이렇게 다른 거였다면 나는 에이 비를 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냥
네.
B를 넘겨.
똑같이 하면 돼. 얘가 삼을 넣어서 영이 되어야 하고 그 얘를 비는으로 바꿔서 마삼에이 마십팔로 바꿔.
음.
그 대입해가지고 인수분해 해가지고 이거 다 이거 찾는 거 있죠? 에이비. 그거 똑같이 해주면 돼요. 똑같이 해서 에프엑스에 대입한 다음에 값 대입하면 답이 나오는 건데 에프 삼이라서 바로 있더라고.
미쳤네.
십삼 번, 십팔.
아,
어, 문제가 너무 확대가 되어 있네. 응.
문제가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러니? <laughs> 자, 기역은 A에서 정의되지 않을 때 극한값 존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얘가 첫 번째가 말하는 거는 X는 A에 정의되지 않을 때가 의미하는 거는 뭐냐면 다른 말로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음, 음.
예를 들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면 이거 x가 일일 때 정의되지 않잖아.
네.
그게 함수값이 없는 거잖아요. 일일 때. 근데 극한값을 일로 보내는 경우를 만들 수 있어요. 이런 느낌.
이해가는 느낌.
이, 아,
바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그래프를 그리는 게 낫지 않아요?
이런 느낌? 오, 그래. 그게 낫겠다. 어, 나중에.
네.
<laughs> 근데 어쨌든 간에 약간 우리가 그래서 분수로 되어 있는 거 인수분해해가지고 약분할 수 있는 것처럼, 근데 얘기했지. 야, 아무리 약분이 되더라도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약분이 가능하긴 한데요. 이건 약분하는 이유가 뭐냐면 분모가 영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약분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극한값은 가능한 거예요. 극한값이면 얘가 정확하게 일이 아니라 일에 가까워지고 있는 수니까 영은 아니잖아. 그래서 약분이 가능한 거였던 거고, 함수값은 얘가 영이면 애초에 정의가 되지 않는 거예요. 영분의 영은 애초에 말이 안 되니까. 그래서 얘가 일은 정의는 되지 않지만 극한값은 이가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함수값이 없어도 극한값은 존재할 수 있다는 거.
음, 음.
그 다음에 니은은 이거는 대표적인 거지.
이거.
이거 나랑 엄청 많이 했던 거. 얘가 x면은 존재할 수 있는데 x 곱하기 x분의 일도 존재할 수 있는데 x분의 일은 안 돼.
아,
음, 음.
그래서 틀렸어요. 이게 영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갈 수 있고 갈 수 있는데 얘는 못 가요.
와우. 음, 음,
이거 니은은 너무 많이 했어. 가 아니고 너무 많이까지는 아니고, 솔직히 너무 많이 한 거는 그 에이비 찾는 거고 그거 엄청 많이 하긴 했는데 어, 이거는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얘네 중에서는 얘를 제일 많이 했어요.
음.
니은을. 음, 그래서 이건 틀렸고, 자, 그 다음에 내가 이것도 했었는데 얘가 이게 그 더하기 빼기에는 어차피 연속인 것끼리만 만날 수 있다 그랬어. 그래야 연속이거든. 그래서 이건 무조건 맞는 말이야. 근데 얘가 곱하기여서 얘는 문제가 있던 거야.
알겠어요.
곱하기면은 약분이라는 시스템 때문에 얘가 연속인 것처럼 보여주지만 실제로는 연속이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얘가 함정에 깔려 있는 거고, 더하기 빼기는 무조건 연속인 애들끼리만 가능해요.
무조건. 약분이 먹히지 않아서. 그렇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리을은 어떤 예시가 있냐면 일단 리을은 틀렸는데 얘가 왜 틀렸는지 예시를 보여줄게. 자, 에프엑스가 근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왠지 아닐 것 같아.
절대값 이렇게 생겨가지고 다르지 않나요?
어? 아니야. 예를 들어서 절대값 함수가 이렇게 생겼잖아.
네.
네.
그럼 원래 함수는 이거였던 얘기잖아.
네.
네.
가능한데? 연속인데?
네.
네. 잠, 잠, 잠시만요. 원래?
절대값이 되면은 얘가 원래 함수가 일 차 함수였어.
네.
그거를 절대값으로 만들면 이렇게 뒤집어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잖아.
네.
근데 이거 하얀색도 연속이고 민트색도 연속인데? 근데 얘가 틀렸대.
음, 뭐,
리을은. 왜 틀렸냐면 얘 때문에 그래. 에프엑스가 만약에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야.
네.
그래서 얘가 x가 영 이상일 때는 일이 나오고 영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 그러니까 이걸 그래프로 완성을 하게 되면 영보다 클 때에는 일이 나오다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 근데 이걸 절대값으로 올리면 연속이 돼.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운 거는 연속인데 원래 건 연속이 아니어서 얘는 틀렸어요.
어,
이런 예시가 있어서 신기하지?
예.
<laughs> 어, 좀 신기. 근데 이건 나는 생각 못해. 약간 이런 느낌. 신기하지만 거기서 끝.
아, 약간, 약간 느낌은 알겠는데 그거를 말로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응, 응, 응. 그래서 이게 붕 떨어진 순간이 있을 수 있어서 원래 거는 불연속이면서 뒤집어 올리면 연속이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야, 이거 너무 많이 했던 거다.
아, 이거 아는데 모르겠, 모르겠어요.
실수, 실수했어? 아니면은 이거 에이치엑스로 치환하는 거잖아.
네, 했어요.
그 다음에 F만 남기고 다 넘겨.
왜 F만 남겨야 돼요?
왜냐면 지엑스는 아는데 F는 몰라서.
근데 저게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G는 아는데 F는 몰라서 얘를 에이치엑스로 치환해가지고 이에프 마이너스 삼지는 H.
네.
그럼 이에프는 H 플러스 삼지.
네.
F는 이분의 일 H 플러스 이분의 삼지로 만들어서 이걸 여기 대입해.
네. 그건 했어요.
그리고 어차피 무한대로 가면 에이치엑스가 어디로 가든 간에 다 씨피니까 무한대로 가는 거 계수 비교해주면 되는데. 그래서 이거 F를 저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이에이치.
어, 여기는 이에이치 플러스 육지 플러스 G.
이거 내 수학 시험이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laughs> 뭐가?
이거예요.
<laughs> 어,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도 F에다가 이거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 H 이분의 구 G 마이너스 G.
이분의
근데 이건 이로 가고 이건 무한대로 가잖아. 그럼 그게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항만 비교하면 얘네만 비교하면 돼.
네. 네.
그럼 다 나왔잖아. 그래서 얘는 이분의 칠분의 일분의 칠로 가서 번분수 때문에 이. 끝.
네.
다 하고 틀리면, 아, 맞네. <laughs> 맞았는데 왜. 깜짝이야.
십팔 번.
십육, 십육,
십육 번.
십팔 번.
십팔, 십육,
하려고는 그냥
야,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혹시 일, 이가 아닐 수도 있잖아. 선생님이 숫자를 막 크게 막 삼으로 막 바꾸고 사로 바꿔가지고 일이랑 이가 안 나오게끔 만들지도 모르잖아.
아, 별로다.
근데 모르면 무조건 뭐다? 일 아니면 이다.
일, 이, 영, 일, 이.
어, 영은, 아, 영은 근데 조금 그 뭐지? 극한으로 보냈을 때 영이 나오는 케이스는 잘 안 내기는 하는데 빈도수가 높은 거는 일, 이.
근데 가끔은 이분의 일도 나오잖아요.
마일.
나이 왜 나와?
근데 가능성 높은 걸로 찍어야잖아, 우리는. 찍을 때 뭐 그런 거 그렇게 하면 못 찍긴 하지. 만약에 영, 이분의 일, 일, 이분의 삼, 이가 다 있어. 그러면 이제 거기서 아, 근데 저번에 풀었던 건 영이었는데 아, 근데 가끔 이분의 일도 나온단 말이야? 선생님이 일이랑 이로 찍으랬는데 뭘로 찍지? 이러면은 뇌 빠지는 거야. 그러면 안 되고 가능성 높은 걸로 찍어야지. <laughs> 아, 힘들어. 오늘은 일요일. 안 돼, 내일 야근하는 날.
아, 근데 내일 학교 간다. 아, 왜 벌써 내 주말이 끝난 거지?
아, 살려줘.
나 내일 저
자, 이거는 살짝 다른 게 오에이랑 피에이치를 구해야 돼서 일단은 아까 했던 것처럼 오에이랑 피에이치를 여기다가 만들어 놓고 구하려고 해볼 건데, 일단 여기서 원래는 우리가 여기를 주거든. 얘가 영, 티다. 이렇게 줘가지고 이 직선을 만들 수 있게끔 주는데 얘는 그래놓지를 않아서, 그리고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게 얘가 A, B라고 나와 있어. 근데 우리는 굳이 이거를 A, B라고 놓을 필요가 없는데 여기서 내가 x에 a를 넣었을 때 y가 뭔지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내가 여기다 a를 집어넣으면 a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야. 그럼 y제곱은 일 마이너스 a제곱이 돼서 y는 루트 일 마이너스 a제곱이 될 거예요.
아,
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a, 루트 일 마이너스 a제곱을 넣어요. 이렇게 p를 완성했어.
네.
뭐야?
쌤 왜 일 마이너스 A 제곱? 아, 그렇구나.
A 제곱이 A, A 제곱이 어디서 나타났어요?
<laughs> 아, 얘가 a, b라고 해서 그냥 x값은 유지를 하고 미지수가 a, b 두 개가 나와 있으면 극한으로 보낼 수가 없는데 얘가 지금 문제가 a를 살려놔서 a를 살리고 b를 없앴어.
아, 우와, 대박.
아, 이거는 없어. 못해.
왜 못해?
근데 있잖아요.
혜인아 화이팅! 얼마 안 남았어. 어.
그 x제곱 플러스 y제곱 일이 그 원, 원이에요.
원.
아,
응, 이거 원의 방정식.
어, 뭐야.
응. 뭐야, 왜 그래? <laughs> 그래서 우리가 여기 점이랑 여기 점을 알아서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 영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 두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직선을 내가 L이라고 놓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게요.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필요한데 얘는 기울기가 어때? x 증가량이 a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a 플러스 일.
그리고 y에서 y를 뺀 게 y 증가야. 이게 기울기야. 어, 얘를 이렇게 쓰면 되겠다. 어, 이게 기울기인데 우리는 여기에서 이 기울기랑 한 점을 알면 방정식을 세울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x에서 x 값을 빼니까 이렇게 들어갈 거고 y에서 y 값을 빼는데 영이어서 그냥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들어왔을 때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오에이의 길이를 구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a 좌표가 필요해. 근데 아까 했던 것처럼 이 친구의 역할은 y 절편. 그럼 x에다가 영을 넣어야 되겠죠. 근데 x에 영 넣으면 결국은 얘만 남아. 그래서 얘가 y 절편이 될 수 있어. 어, x에 영을 넣는 순간 y 절편이 나오는데 그럼 a 좌표는 음, 영, a 플러스 일분의 루트 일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좌표 만들 수 있어요. 그럼 a 좌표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우리 오에이의 길이가 결국은 얘가 되겠죠. 그래서 오에이의 길이는 a 플러스 일분의 루트 일 마이너스 a제곱. 피에이치도 구할 수 있어. 피에이치의 길이는 누구야?
음.
어, 여기 y값 루트 일 마이너스 a제곱이라서 피에이치의 값은 루트 일 마이너스 a제곱. y값이잖아. pH 길이가. 이, 이떡걸? <laughs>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곱하게 되면 결국 똑같은 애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제 limit a를 마이너스 일을 우극한으로 보낼 때 얘네 둘이 곱하면 결국 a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a제곱이 돼요.
아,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루트가 벗겨지고. 근데 우리가 마침 이거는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데 이거 인수분해하면 일 플러스 a랑 일 마이너스 a가 되죠.
마이너스 플러스.
짠, 짠, 마이너스 일로 보내. 얼마야? 이, 답이 이 번이야. 그래서 이야.
음.
어? <laughs> 그래서 이야. 이렇게.
십팔,
어, 십팔 번 해야지.
아, 예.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아니, 어떻게 이딴 문제가.
근데 피에이치는 어떤 거?
팔,
어?
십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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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이거는 뭐냐면 이건 유리함수를 먼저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절대값이 씌워지기 전에 거가 유리함수야. 그래서 이거는 고등수학 하를 좀 기억하고 있느냐를 물어보고 있는 게 좀 있어서 우리가 이거 표준형으로 바꾸는 법이 있었는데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고 표준형으로 만드는 방법은 어, k를 냅둔 다음에 엑스 일을 만들어줘야 돼.
X에 집어넣어요.
네, 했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 지금 내가 만들어 놓은 게 케이엑스 마이너스 케이란 말이야. 그럼 케이엑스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플러스 k를 붙여서 얘랑 얘가 다시 없어지게 만들어줘야 돼.
플러스
그래서 이거 우리 하트로 쪼개기 했었지. 하트로 쪼개기를 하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k 플러스 k가 돼요.
맞아요.
그래서 원래 이 유리함수를 그래프로 그리잖아. 그러면은
저기.
이거 나랑 똑같이 그리지 마. 다 그린 다음에 따라 그려도 돼. 자, x가 일인 순간이 점근선이야. 분모가 영 되는 순간이니까 x가 일인 순간이 어딘가 있었을 거고 여기가 점근선이 돼요.
어,
그리고 k가 뭔지 모르겠지만 양수 k라고 나와 있으니까 뭔가 여기 위 어딘가에 점근선이 있었을 거야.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y는 k라는 점근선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거를 놓고 이 유리함수를 그리게 된다면 이렇게 그릴 거거든요. 이거 안 그려도 돼. 근데 내가 얘기했지. 그래프 그릴 때는 y축과 만나는 교점이 중요하다고. x에 영 넣으면 어때? 영이 나오지. 마이너스 k 플러스 k여서 영이 나와. 그럼 얘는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유리함수였던 거고
어,
이런 느낌이었던 거야, 유리함수가.
아,
근데 우리가 이거는 그냥 유리함수인데 우린 지금 뭐가 씌워져 있냐면 절대값이 씌워져 있어.
올라가요?
음, 절대값이 씌워져 있어서 이 밑에 있던 애가 이렇게 슉 하고 올라갈 거야.
어,
그래서 얘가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되고 얘는 이미 위에 있으니까 그냥 그리면 되고 얘도 위에 있으니까 그냥 그리면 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절대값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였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이건 모의고사 문제예요.
와,
하나
선생님,
네.
어려워요.
저기 두 번째는 에요.
어.
K 괄호 X 마이너스 일 있었는데 왜 세 번째는에서 없어요?
아,
아, 이거 하트로 쪼개기로 약분했어. 이거 둘이 약분해서 K가 되고 얘네 둘이 여기 살아있는 거야. 어, 어. 또 질문. 중간과정. 이게 스텝 원이야.
그, 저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지 모르겠어요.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에다가 점근선을 만들고 이게 y의 점근선이야. y가 k가 되는 순간이 점근선이 있어. 왜냐면 얘가 영이 될 수 없어서 k가 될 수 없는 거거든. 그래서 그거 점근선 두 개를 점선으로 그리고 얘가 양수면 이렇게 생겼고 얘가 음수면 이렇게 생겼어. 어, 근데 얘가 양수라고 문제에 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린 거야.
아, 음.
응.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이건 어려운 문제가 맞고 강남 이십 번? <laughs> 강남 이십 번 객관식 마지막이니까 어, 그런 느낌? 근데 보통 이런 거 십구 번에 많이 내더라고.
근데 그
어?
근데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잠깐만. 아, 아니 이거 뭐라고?
절대값이어서, 아, 대박.
얘가 올라갔어. 어, 어. 그래서 뭐라고?
근데 그러고 어떻게 해요?
뭘? 아, 아, 이게 스텝 원이야.
마무리를 어떻게 해요?
이게 스텝 원.
아, 네.
어. 자, 우리 스텝 투로 넘어가자, 얘들아. <laughs> 이게 스텝 원이야. 자, 스텝 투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내가 여기에서 이 그래프를 그리면서 여기까지 한 거야. 그럼 내가 직선 y는 t라는 애가 있는데 y는 t는 어떻게 생겼냐면 가로로 생겼지. 짜잔.
오.
교점 구할 때마다 필요한 거. 자, 가로로 생겼잖아. 이게 y는 t야. 그럼 t가 얼마냐에 따라서 얘가 이렇게 생기는데 얘가 지금 교점이 몇 개냐가 지티라 그랬거든? 그래서 이거 예전에 나랑 했던 것처럼 지티를 가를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오면 교점이 영 개이거나 한 개이거나 두 개이거나야. 세 개는 없지. 점근선 때문에 세 개 만나는 곳은 없고 영 개, 한 개, 두 개가 있어서 그거에 대한 범위를 나눌 거예요.
네.
이게 스텝 투야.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영 개, 한 개, 두 개인 걸 볼 건데 처음엔 영 개야. 근데 언제까지 영 개야?
영,
영이 되기 전까지. 영 되면 딱 한 개가 되거든. 그래서 얘가 처음에 영 개인 거는 t의 값이야. y는 t니까 이 값이 y가 얼마냐인데 그게 영보다 작을 때가 어, 영 개야. 일단은 안 닫을게. 아직 안 닫았어 일부러. 영 개인 게 또 있을까봐. 없긴 한데 혹시 몰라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서 딱 한 개가 돼. 근데 이건 t가 얼마일 때야?
영일
t가 딱 영일 때. 여기 원, 얘가 원점이야. 아, 이거 안 썼다. 이건 내 실책이야. 얘가 없구나. <laughs> 그러니까 얘가 딱 영일 때 한 개가 돼. 그래서 t가 영일 때는 한 개. 그래서 이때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 영의 좌극한이면 영일 거고 영의 함수값은 일일 거고 영의 우극한을 물어본 이유가 이것 때문일 거야. 그럼 영의 우극한이 의미하는 게 영보다 커. 그럼 몇 개가 돼? 두 개가 돼. 근데 언제까지?
K.
K가 되기 전까지 계속 두 개인 거야. K가 되게 되면 한 개가 되거든. 그래서 K가 되기 전까지가 두 개라서 두 개가 되는 순간은 T가 영보다 크고 K보다 작을 때인 거야. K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얘가 딱 K가 되니까 또 어때?
아, 두 개로 줄어요.
한 개가 되지 않을까 혹시? K가 되면은 한 개밖에 없어.
아, 한 개요?
교점이 어, 한 개밖에 없어. 그래서 얘가 교점이 한 개인 거에 T가 K인 순간까지 들어가게 돼요. 이거 여기서 끝났고요. 그래서 얘가 K보다 크면 이제 무조건 몇 개? 무조건 두 개가 되겠지. 그래서 얘가 T가 K보다 크면 무조건 두 개가 될 거예요. 이렇게 갈랐어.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러면 이 셋 중에서 구할 수 있는 건 얘밖에 없어. 왜냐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T가 K랑 영으로 지금 갈려있거든? 그지? 영일 때랑 K일 때로 갈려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영일 때랑 K일 때니까 영의 우극한을 구할 수 있어. 영의 우극한은 영이야, 일이야, 이야?
이,
이지. 영보다 조금 더 큰 거니까 영의 우극한은 이가 될 거야. 그럼 얘가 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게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이거랑 이거를 더해서 총 오를 만들면 얘네 둘이 더해서 얼마가 돼야 되지?
삼,
삼이 돼야 되지. 근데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값은 무조건 뭐냐면 영, 일, 이 중에밖에 안 나와. 근데 두 개를 더해서 삼이 되려면 어떤 조합밖에 없어?
일, 이,
일, 이밖에 없는 거야. 그럼 나 교점이 개수이기 때문에 일, 이밖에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거를 맞춰주면 돼. 그럼 일, 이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서 얘는 부등식이고 얘가 등식이지. 근데 어쨌든 간에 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어, 등식에 해당해서 한 개가 나와야 돼.
네. 등식.
근데 우리가 이의 좌극한이 무조건 부등호로 구할 수밖에 없어.
네.
좌극한이니까. 그 함수값으로 나와 있는 지 삼의 값이 일일 수밖에 없어서 이 k가 삼이었던 거야.
오.
오,
그래서 얘가, 얘가 삼이 들어갔을 때 일이 나올 수가 있었고 그래서 얘가 일인 거지. 그럼 얘는 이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의 이인 이유는 얘가 삼이기 때문에.
그럼 이의 좌극한이라고 나와 있지만 이의 좌극한이면 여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얘가 삼이구나, k가 삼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돼서 에프엑스를 완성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완성하면 k에다가 삼을 집어넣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플러스 삼으로 만들어요. 이 대입하면 얼마가 돼?
잠시만요.
예. 육이 나오죠?
육이요.
그래서 일 번이네요.
와.
이렇게. 좀 약간 좀, 좀 맞돌인데 이 문제. <laughs> 나는 그래프 그려서 푸는 문제는 조금 맞돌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모의고사에서도 도움이 되고 내신에서도 도움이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돼요.
오.
미쳤네.
서술형은 개인 질문하자. 궁금한 사람 있으면. 아, 교과서만 뽑아줄게. 잠깐 쉬고 영상 좀 끊고.
아,